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. 오늘은 막창, 아나고, 닭발로는 정말 소문난 맛집. 아, 제가 일부러 해지기 전에 왔습니다. 왜냐면 여기 해지면 자리가 꽉 찰 수도 있기 때문에. 가보시죠.
여기 오실 때 마리오 벽화 찾으면 되겠습니다. 양념 막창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. 대구 최초로 양념 생막창을 출시했다네요. 실내는 편안한 동네 고깃집 느낌이고 열 테이블 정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제품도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 빨간 글씨 메뉴 다 먹을 거라서 평소처럼 노래 깔고 쭉 설명하는 건 생략합니다. 원산지는 제법 글로벌하네요. 제가 서울 은마 아파트는 못 사지만 여기 은마 아파토는 먹을 수 있겠네요. 셀프바도 마련돼 있어요. 야채, 쌈, 소스, 김치 정도 있습니다. 편의성 좋게 모든 메뉴는 초벌돼서 나옵니다. 저처럼 고기 잘 못 굽는 사람에겐 thank you죠. 밑반찬은 간단한 국과 야채, 소스가 나옵니다.
예, 골라주시면 돼요.
마침 불도 들어오네요. 밑반찬들을 자세히 살펴보는데 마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배추도 끝부분 엣지가 살아있습니다. 기본으로 나오는 이 국도 순둥순둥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짭짤합니다. 역시 뭐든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됩니다. 건더기도 제법 실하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소스, 아나고 곰장어 소스라는데 확 맵기보단 개인적으로 비빔면 소스 맛이 납니다. 늘어나는 치즈도 비주얼을 위해 추가합니다. 음식 기다리다 살짝 들어가 보니까 닭발 초벌을 하고 계시네요. 와, 진짜 살짝 포차 감성 나면서 술 가져와서 여기서 마시고 싶었어요. 이건 북성로 불고기 같은데 저 집게로 잡은 고기 그대로 먹고 싶네요. 첫 타자는 제가 좋아하는 아나고입니다. 초벌이 됐기 때문에 금방 구워집니다.
비빔면 소스 맛이 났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.
뭐 그건 아닌데 이게 고춧가루도 한 뭐 네 종류 다섯 종류 이렇게 섞어요.
예.
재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
음, 지금 여기 하신 지 얼마 정도 되신 거죠?
저희가 지금 이십일 년?
이렇게 회사에서 이리저리 굽힌 직장인들을 이십 년 넘게 같은 자리에서 달래주고 있었네요.
저도 사실은 유튜브 저기
다 굽히고 나서도 제법 실합니다.
제가 빠른
혹시나 가시 맞냐고 물으시는 분들 있으실지 착한 순살입니다. 이렇게 전용 소스에 딱 찍어 먹으면 부드러우면서도 매콤합니다.
이건 뭐 뭐 들어가는 건가요?
요게 그 은마 아파토잖아요.
네네. 은행.
마늘, 아스파라거스, 파프리카, 토마토.
음, 호, 네.
아가 지금 부실공사 됐습니다.
<laughs> 왜요?
재료를 못 사가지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.
아스파라거스 자재가 빠졌지만 은마아파토 비주얼 괜찮죠? 아나고 먹을 때 눈 커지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묻히고 너무 거지꼴이라 진짜 맛있습니다. 두 번째로 곰장어 달려봅니다. 이야, 우리 모짜렐라 치즈도 뻐끔뻐끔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곰장어는 사실 소주 안주인데 살짝 오독오독한 식감이 진짜 별미예요. 초벌하고 다 구워져서 이 정도 크기면 수산시장 가도 힘 좀 줄 수 있는 크기입니다. 탱글탱글해서 소스도 도도하게 발라지네요. 치즈를 쭉 늘려주시는데 솔직히 저 정도까지 늘어날 줄 몰라서 카메라가 다 못 따라갔습니다.
와우.
치즈와 아나고의 만남, 이거 귀하네요. 사장님이 의외로 잘 어울린다는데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지게 됩니다. 이렇게 귀엽게 말아진 치즈만 먹어봅니다. 역시 흐뭇합니다. 뒤에 먹을 막창 닭발이랑도 잘 어울려요. 맛있었던 아나고 꼼장어를 보내주고 자신감 넘치는 그 양념 막창과 다크호스 닭발을 먹어봅니다. 닭발은 마요네즈에 찍어도 은근 맛있는데 호언장담한 이 막창 맛도 궁금합니다. 양념 스멜이 테이블을 빠르게 채워줍니다. 다른 테이블도 막창은 꼭 드시더라고요. 일곱 시 좀 넘으니까 확실히 퇴근하고 오는 손님이 확 늘었어요. 사장님이 정성껏 구워주시니 저도 현란한 카메라 무빙으로 보답합니다. 자, 소스 듬뿍 찍은 막창 먹어볼까요? 먹자마자 식감이 특이합니다. 여긴 쫄깃해요. 돼지 껍데기 식감 같습니다.
저희는 배 갈라가지고 전체를 이제 익혀주고 식감이나 이런 게 많이 달라져요.
음, 음, 어, 그런 것 같아요.
기본적으로 양념이 돼 있어서 냄새 같은 것도 안 느껴지고 막창이 좀 느끼해서 못 드셨던 분들, 다른 메뉴들이 다른 곳보다 좀 더 낫다는 느낌이라면 막창은 남다르게 맛있네요. 좋은 의미로 특이해요. 사실 이 치즈를 사이드로 만든 것도 막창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라네요. 치즈 막창엔 또 맥주가 땡기더라고요. 불판을 멋지게 한번 돌려주시고 이제 닭발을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아까 초벌 구경할 때부터 탐났습니다. 비오는 날 이렇게 먹으면 소주 세 병 각이죠. 연기를 고스란히 몸에 담아내면서 비주얼과 맛 모두 업그레이드 중입니다. 살짝 불가사리 같지 않습니까? 닭발은 확실히 다른 메뉴들보다 불맛이 강한 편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나온 부산 어묵탕입니다. 해장용 메뉴 같은데 일만 원 값 충분히 합니다. 이렇게 우동사리도 들어가 있어요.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시원합니다. 밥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몇 년 전에 부산 어묵 그 축제에서 일 등한 어묵입니다.
저보다 유명하신 분들이었군요. 몰라 뵙습니다. 죄송합니다. 건더기가 푸짐해서 일행들이랑 눈치 싸움 할 일 없겠네요. 살짝 자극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간이 딱 적당했습니다. 딱 막잔하면서 입가심하기 좋은 메뉴였습니다.
양념 막창이랑 아나고 꼼장어가 유명한 마시불 와봤습니다. 확실히 가게를 좀 오래 지킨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뭐 맛이든 서비스든 분위기든 저도 저런 가게 하나 있으면 <laughs> 맛집은 맛기자한테 맡기자. 그럼 저는 다음 맛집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